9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도형 문제를 보면 긴장을 좀 하게 되는데, 자, 도형 문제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자, 이 도형은 무슨 개념을 쓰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봐야 돼요. 그런데 지금 탁 눈에 띄는 게 뭐가 띄냐면은 바로 이 각 C가 원주, 원 위에 있는 이 원주각이라는 게 눈에 띄입니다. 그러면 원주각이 눈에 띄면은 그 다음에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바로 중심각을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중심각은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선을 연결하면 호 AB에 대해서 원주각이 65도라면 중심각은 원주각의 두 배인 130도가 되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게, 자, 이 선이 지금 그리고 있는 선이 접선이에요. 원에 접하는 접선은 원의 중심에서 접선의 선을 그으면, 접점의 선을 그으면 90도로 접선과 만난다. 원의 중심에서 접점의 선을 그으면, 반지름을 그으면 접선과 90도로 만난다. 그러면 얘가 90도고 얘가 90도니까 두 개 합치면 180도. 그러면 자, 이 130도와 각 BPA를 합친 각도 180도가 되어야 되니까 바로 BPA가 50도. 4번이 정답입니다.